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9장 성찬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 성찬에 있어서 떡과 포도주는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대로 그리스도와 관련시켜야 된다. 그러나 다만 비의적인 대리적 표현으로 관련시켜야 한다. 비밀할 때 비이고 종교의식 할 때 의적인 대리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우리만 알고 있는 그 상징으로서 관련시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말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 요소들이 실질과 성격에 있어서는 전과 다름없는 떡과 포도주 그대로이다. 자, 왜 이런 말을 하느냐 하면 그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신부의 기도나 감사로 인해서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화된다는 화체설은 성경과 반대될 뿐 아니라 일반 상식과 이성에도 모순된 것이며 성찬의 성격을 뒤집어 엎는 교리이고 많은 미신과 우상주의의 원인이 되어 왔고 현재에도 마찬가지이다. 자, 그래서 이게 떡이 살로 바뀐다 라고 해서 이걸 집에 들고 가서 어디다 모셔놓고 아니면 떡을 어디 위에 얹어놨더니 그것이 살아나고 이런 것은 성경적이 아니다 이거죠. 예수님께서 그냥 떡을 나눠주신 그건 그냥 떡이고 그 떡은 우리가 상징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지 이것이 나중에 언제 또다시 살이 되고 또다시 피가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기념하라라고 하신 그 말씀과도 어긋나고 있습니다. 성찬을 합당하게 받는 신자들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 요소들 떡과 포도주를 받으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와 및 그 죽으심의 모든 혜택을 믿음으로 먹는 것처럼 받는다. 이와 같은 섭취 행위가 참된 것이기는 하지만 육체적인 것이 아니고 영적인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기념하는 의식 가운데 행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섭취 과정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물리적으로 그 요소들 떡과 포도주와 더불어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즉 예수님의 살이 떡과 함께 있고 예수님의 피가 포도주와 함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떡은 떡이고 포도주는 포도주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섭취자들의 신앙에 영적으로 현림한다. 그래서 이것을 영적으로 그것을 상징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지 이것이 진짜 살이 되고 진짜 피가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장로교의 교리입니다. 무지하고 사악한 사람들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 그들이 물질적인 요소들, 떡과 포도주를 받지만 거기에 상징된 실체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은혜는 받지 못한다. 자, 무지하고 사악한 자들은 원래 자기의 죄를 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해야 되는데 그 자기를 돌아보는 것도 전혀 없이 그냥 그 떡을 먹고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써 뭔가 혜택을 누리고자 한다. 이것은 성찬의 제정 의미와도 맞지 않는 것이죠. 따라서 그들의 성찬 참여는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되며 스스로 멸망에 이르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와의 교통을 누리는데 적합하지 못하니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동안에는 사실상 성찬에 참여할 자격이 없고 성찬에 참여하도록 허락될 수도 없다. 그래서 성찬 예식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해야 할 것입니다.